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도랑가 근처에 이 습지 부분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잎을 한번 채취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속은 비어 있습니다. 향기를 맡아보면 이 박하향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 도랑가나 습지 부분에서 잘 자라며 잎은 박하향이 나는 이 쉽사리입니다. 이 꿀풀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며 잎은 이렇게 마주나면서 자라고 이 줄기는 이 사각져 있습니다. 이 잎은 버들잎처럼 길쭉하며 톱니가 성가시게 나 있습니다. 이 꽃은 흰색으로 나중에 마디마디마다 돌려나며 피고 땅속 줄기에서 새순이 나와서 자랍니다. 이 생약명은 택란이며 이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쓰고 달며 맵습니다. 이 택란이라면 이 모택자를 써서 그런 용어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습지 부분에서 잘 자란다는 뜻입니다. 이 뿌리는 길쭉한 누의 형태로 자랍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뇌졸중 전조증상을 예방해줍니다. 혈관벽에 쌓인 혈전으로 인하여 이 혈관을 좁게 만들어 탄력성을 잃게 만드는 이 동맥경화증이 발생합니다. 이 혈전이 쌓이다 보면 스파이크가 발생하여 혈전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거나 터지게 하면 뇌경색과 뇌출혈이 발생합니다. 언어장애가 발생하여 말이 잘 나오지 않고 이 편측마비와 사지마비로 이 보행장애가 나타나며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 시각장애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빠르게 손을 쓰지 않으면 사망할 수도 있고 산다고 하여도 심각한 후유증이 나타나며 이 재발 확률도 높아집니다. 이 쉽사리는 이 혈관을 청소하는 청소부 역할로 이 혈전을 제거해줍니다. 맑고 깨끗한 혈액을 뇌혈관에 많이 공급하여 돌연사를 막아주는 약초입니다. 또한 기억력 증진과 뇌기능을 향상시켜 이 치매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보물 같은 내 눈을 지켜주는 눈 영양제 약초입니다. 이 노인 안질환인 황반변성과 이 백내장을 예방해주는 특효 약초입니다.
황반변성은 이 눈의 노화로 망막 중심에 있는 황반 부위가 퇴화되어 이 빛을 보게 되는 기능이 소실되어 실명을 하게 됩니다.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고 흑점이 생겨 사물의 가운데가 비어 보이거나 글자가 흔들려 보이는 증상 등이 나타나서 시력이 크게 떨어지는 증상입니다. 백내장은 이 수정체의 단백질이 변성되어 혼탁해져 뿌옇게 안개 낀 것처럼 보입니다. 사물이 겹쳐 보이며 빛번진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쉽사리는 노인성 안질환과 안구건조증을 예방하고 망막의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시켜줍니다. 눈을 맑고 밝게 하여 시력을 정진 회복시켜 개선하여 노인 실명을 막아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복부 내장지방을 빼주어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나이 들어 찾아오는 나이살은 대부분 복부 비만입니다. 내장지방은 배 안쪽 내장 주변에 쌓인 지방입니다. 몸속에 염증을 일으켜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쉽사리는 로즈마린산이 함유되어 뱃살에 불필요한 지방을 태워줍니다. 이 늘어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체지방을 태워주어 뱃살을 줄여주어 이 체중 감량에 아주 좋습니다. 이 내장지방을 쭉쭉 빼주어 뚱뚱하고 빵빵한 복부 뱃살과 내장지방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나물로만 먹어도 양기와 원기를 북돋아주는 부작용 없는 이 천연 정력제입니다. 이 발기부전과 조루증을 치료해주어 발기력을 높여주어 정력이 강화됩니다. 남성의 힘과 스태미나를 향상시켜 자연스럽게 힘을 솟게 해줍니다. 허약체질과 양기가 부족한 노인들이 먹으면 효과 좋습니다. 쉽사리는 폴리페놀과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로즈마린산, 아미노산, 유기산, 루테올린 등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누에형으로 생긴 뿌리는 밥을 지을 때 함께 쪄서 먹어도 좋습니다. 어린 잎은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어 나물로 먹으며 말린 잎은 약 15g과 물 1리터를 넣고 끓여 마시면 좋습니다. 말린 뿌리는 한 번에 약 5g과 물 400cc에 넣고 달여서 먹고 가루 만들어 분말로 물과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쉽사리에 대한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